네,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L입니다. 자, 오늘 볼 종목은 카이토 코인인데요. 자, 제가 카이토 여러분들에게 명확하게 타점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문자로도 여러분들 보내드리고, 중요한 거는 저 역시도 매수가 항상 들어갑니다. 저는 최소 천만 원 이상씩 매수가 들어가죠. 자, 많은 영상에서 어떤 코인이 올라간다면서 본인들은 매수조차도 하지 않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늘 말씀드리는 거는 제가 타점을 드리면 저 역시도 천만 원 이상 항상 매수가 들어갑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수익이면 여러분들도 수익이고, 제가 손실이면 여러분들도 손실을 봐요. 자, 여러분들 돈도 소중하고 제 돈도 소중하기 때문에 저는 타점을 아주 신중하게 들어가고, 자, 많은 사람들이 여기서 어떻게 잡을 수 있었냐 이렇게 많이 물어보시는데, 저는 항상 on-chain 데이터 분석을 통해서 현재 급등 종목들을 제가 포착을 하고 진입을 하고 있습니다. 차트 분석은 그 이후에 이뤄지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on-chain 데이터가 항상 중요하다. 자, 이걸 간과하는 트레이더들이 많고 이것조차 아예 분석을 하지 않는 트레이더들이 많습니다. 그냥 차트만 보고 지지와 저항대만 체크를 하고 들어가시는 분들이 있는데, 자, 이런 부분에서 잡을 수 있었던 이유는 결국에는 고래들이 매집하는 움직임을 제가 정확하게 포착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수 있었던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현재 급등 종목들이 굉장히 많이 지금 list up이 되어 있는데, 자, 많은 분들에게 제가 하나도 놓치지 않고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많은 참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신청서 작성해 주시면 모두 참여 가능하니까 여러분들 많은 참여해 주시고요. 자, 카이토 같은 경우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목표가 정확하게 이천십 원에 말씀드렸죠. 자, 구월 팔일에 매수가 들어가서 거의 하루 만에 수익을 보고 완료를 하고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종목은 제가 내일 오전에 정확히 또 타점이 나오면은 말씀드릴 거예요. 내일 오전에 아마 타점이 나올 걸로 저는 생각이 드는데, 지금 현재 날짜는 구월 십일입니다. 자, 그래서 구월 십일일에 또 들어갈 급등 종목 제가 이미 분석을 다 마쳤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도 신청서 밑에 작성해 주셔서 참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카이토 같은 경우는 지금 여러분들이 매수하는 자리 아닙니다. 자, 이런 윗꼬리 구간에 여러분들이 물리게 되면서 결국에는 나중에 고래들이 올라가는데 연료밖에 되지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은 절대로 진입하시면 안 됩니다. 항상 타이밍이 중요해요. 자, 카이토가 앞으로 잘 나갈 거라는 거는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지만, 자, 그런 것보다 중요한 거는 내가 수익을 보고 타점을 보고 정확한 수익을 보는 게 중요한데, 자, 많은 사람들이 이걸 좀 많이 착각을 합니다. 어떤 코인이 좋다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무조건 매수가 들어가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에게 실력으로 보여드리고 직접 제가 매수가 들어가죠. 제가 제 돈 들여서 매수가 들어갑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충분히 자신이 있고, 사람들마다 본인이 잘하는 게 있는데 저는 수익을 내는 건 잘하고 여러분들에게 계좌로 모두 인증을 해드리죠. 자, 결국에는 뭐 수익이 잘 난다 어쩐다 말이 필요 없습니다. 이런 거 말이 필요 없어요. 결국엔 내가 매수해서 수익 본 거를 여러분들에게 명확하게 다 보여드리고, 그리고 여러분들도 수익 보면 그걸로 코인 시장 수익 보는 거는 끝이죠. 자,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어떤 코인에 대해서 분석을 굉장히 오래 하고 뭐 백서를 뒤져보고 그리고 정보와 기술력, 기사, 호재 이런 것들 많이 뒤져보는데, 자, 그런 것들보다 중요한 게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on-chain 데이터 분석입니다. 자, 저는 에이아이 관련 부서에서 오랫동안 일을 해왔고 제가 늘 타점을 포착하는 데 있어서 이 on-chain 데이터 분석이 가장 첫 번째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많은 분들이 이걸 어떻게 분석하냐 굉장히 복잡한데, 제가 항상 고래들의 지갑을 추적하고 있다. 그리고 단순하게 물량을 이동하는 그런 모습만 포착하는 게 아니라 고래들의 평단과 그리고 수량, 그리고 코인의 유통 비율과 lockup 해제 이런 것까지 모두 종합적으로 분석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은 그냥 제가 매수한 대로 따라오시기만 하면 돼요. 그러면 수익입니다. 그리고 제가 인증을 다 해드리죠. 그리고 텔레그램 방 또 확인 못 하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제가 직접 여러분들에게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어요. 문자 보내드리고 있고, 그리고 자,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문자가 터지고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수익을 단 하루 만에 엄청나게 봤다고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통은 저처럼 천만 원 정도만 어, 매수가 들어가라. 저 역시도 천만 원 정도 매수가 들어가니까 단기적으로 들어갈 때 천만 원 정도만 매수해라 라고 말씀드리는데, 본인들이 어, 이천, 삼천, 오천 이렇게 태우시는 분들도 있어요. 자, 이렇게 태울 이유가 뭘까요? 지금 칠월부터 제가 한 번도 손실 본 적이 없습니다. 타점 잡아서. 자, 지금 보게 되면은 에테나 같은 경우도 제가 칠월 십사일에 여러분들에게 잡아드렸어요. 자, 이거 아직도 백오십 퍼센트 수익을 확정 짓고 절반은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저 역시도 보유하고 있죠. 저도 여러분들하고 똑같이 매매합니다. 똑같이. 그리고 월드리버티 파이낸셜 이런 코인들도 많은 사람들은 물렸지만 저는 물려있지 않아요. 저는 물려있지 않습니다. 그죠? 그리고 아캄도 그렇고요. 에이셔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저는 여러분들에게 다 말씀드리면서 실제로 매수가 들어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에이 말만 하는 거 아니야? 그리고 실제로 매수도 안 들어가고 그냥 종목을 남발하는 거 아니야? 그럴 수가 없죠. 왜냐? 제 돈 들여서 저는 매수를 하고 있으니까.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실력으로 다 보여드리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직접 참여하셔서 눈으로 확인하시고 검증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바보가 아니기 때문에 오셔서 직접 단돈 십만 원이라도 매수를 해보세요. 어, 저는 자신이 있으니까. 저는 제가 잘하는 거는 어, 수익 내는 걸 잘하고요. 나머지 부분 뭐 사회성이라든가 이런 거는 저는 부족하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저는 안정적으로 수익 내는 데는 누구보다 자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굉장히 신중하게 진입을 해요. 저는 돌파매매 같은 거는 잘 하지 않습니다. 돌파매매는 여러분들이 이십사 시간 단위로 차트 분석을 하고 감시를 해야 되는데, 자, 일반 투자자분들은 이럴 수가 없죠. 다들 본업이 있고 직장이 있으시고 본인들만의 할 일이 있으니까. 저는 전업 투자자이기 때문에 가능하지만 여러분들 때문에 저는 돌파매매는 절대 하지 않아요. 웬만해서. 이거 실시간으로 대응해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많이 힘들어요. 그래서 저는 항상 여러분들에게 저점에서 잡아갈 수 있는 코인들, 내가 낮은 가격에 매수를 해서 어, 수익권인 상태에서 홀딩하는 거 마음 편하게, 이런 종목들을 제가 분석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만 손실 보시고 그냥 저만 따라오시면 돼요. 이번 시장, 이번 시장 졸업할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지금 난리가 났는데 수익 났다고 지금 문자가 계속 오고 있는데 여러분들도 빨리 참여하셔서 이번 시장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여러분이 신청서 작성해 주시면 모두 참여가 가능하고, 자, 중요한 건 무료로 제가 진행하고 있으니까 어, 여러분들 많은 참여해 주시고요. 제가 원하는 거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정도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